안녕하세요. 십 분대로 가는 서울. 사억 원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파트가 있어 소개드립니다. 초기 자금 걱정 no. 금리 인상 걱정 no. 입주까지 추가 부담 제로. 실거주 의무 제로. 장흥역 경남 아너스빌 북한산뷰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장흥역 경남 아너스빌 북한산뷰 아파트는 힐링이 되는 북한산 파노라마 조망을 삼백육십오 일 볼 수 있으며 서울까지 십 분대 진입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전세대 삼십삼 평형대 칠백사십일 세대로 구성되었고 서비스 면적이 커서 실제 사용 평수는 사십 평형대로 넓은 공간이 장점인 아파트입니다. 특히 거실은 광폭 넓이로 육 점 이 미터를 제공하고 있어 넉넉한 공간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수도권에서 마지막 천이백만 원대 사억 원대로 분양하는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높은 고금리로 내 집 마련을 주저하는 분들을 위하여 계약금 이천만 원 정액제를 도입하였고 입주 때까지 추가 자금 부담이 없어 많은 분들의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입주 예정이며 GTX-A 교외선 장흥역이 개통된 이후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입주와 동시에 GTX-A 교외선 장흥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삼정거장 거리인 GTX-A 대곡역에서 환승하여 강남까지 빠른 시간에 도착할 수 있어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한 장점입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기준 주변의 신축 아파트 시세는 의정부 칠억대, 일산 구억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장흥 주변 고양시 고양동의 입주 십오 년차 아파트 전용 팔십사 면적의 현재 시세가 사억 초중반인 것을 감안하면 역세권인 장흥역 경남 아너스빌 북한산뷰의 착한 분양가를 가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보내며 극심한 부동산 불경기가 왔지만 삼에서 사 년 후 회복되었던 부동산 시장을 보면 고금리가 꺾이고 경제와 금리가 안정화되는 삼에서 오 년 정도 후에는 부동산 경기 회복으로 아파트 가격은 다시 상승 곡선으로 변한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장흥역 경남 아너스빌 북한산 휴뷰는 고금리에 영향이 없는 아파트로 다시 올 부동산 상승기를 준비하는 역세권의 재테크 아파트입니다. 장흥역 백거리의 초역세권 아파트이며 북한산뷰를 가지고 있는 장흥역 경남 아너스빌 북한산 뷰 아파트는 선착순 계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만 원 소액 투자 또는 내 집 마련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화주세요. 언제든 환영합니다. 모델하우스는 코로나십구 방역 관계로 사전 예약 방문제로 운영합니다.